형님들, 가성비 하나는 기가 막히게 찾아오는 장비빨입니다. 와, 이거 가격 실화입니까? 100만 원짜리 노트북이 지금 54만 원대 반값이 깨졌습니다. 요즘 노트북 비싸서 침만 삼키고 계셨죠? 100만 원? 어우, 내 지갑 절대 못 지켜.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QQO 15.6인치 디자인 깔끔한 거 보세요. 이게 50만 원대 퀄리티, 스펙은 더 미쳤습니다. 인텔 i5에 지포스 MX350, 롤, 오버워치 그냥 쌩쌩 돌아갑니다. 램 16기가에 512기가 SSD, 전원 버튼 누르고 눈 깜빡하면 켜져 있어요. 속도 진짜 빠릅니다. 윈도우10 기본 설치에 지문 인식까지 받아서 그냥 바로 쓰시면 됩니다. 귀찮은 설치 1도 없어요. 지금 주문하면 내일 일요일에도 도착합니다. 역시 로켓배송 기다릴 필요가 없죠. 혹시 별로일까봐 걱정되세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료 반품. 일단 시켜보고 결정하세요. 45% 할인, 이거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재고 털리면 이 가격 절대 다시 안 와요. 지금 바로 아래 제품 보기 클릭해서 가격 확인하세요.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당장 클릭! 원래 가격이 100만 원이었는데 지금 쿠팡 판매가는 54만 9,990원으로 내려가 있어서 무려 45만 원 할인입니다. 이 사양의 이 가격이면 가성비를 넘어선 선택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무료 반품도 가능하니 안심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영상 아래 링크도 꼭 클릭해보세요.